방송대 원격교육연구소에서 방송대인을 대상으로 베스트 학습 사례를 공모합니다. 이번 공모전은 나만의 대학원 진학 성공 노하우, 학업을 중단하거나 포기하고 싶었던 상황을 극복한 수기 두 가지 주제로 진행됩니다. 이번 베스트 학습 사례는 각자의 상황에서 대학원에 합격할 수 있었던 자신만의 학습 노하우나 경험을 수기로 담거나 학습 포기의 순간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자유롭게 기술하면 됩니다. 공모전의 작성 양식은 자유이며 분량은 에이포 용지 네 장 내외로 작성하면 됩니다. 공모 기간은 사월 이십사일부터 오월 십오일까지이며 담당자 이메일로 접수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원격교육연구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방송대는 장애학생에게 학습 편의를 제공하여 교육기회의 불평등을 해소하고 교육 여건을 개선하기 위해서 장애학생에 대한 다양한 지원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방송대는 시각장애용 학습자료 제작을 위한 녹음실을 운영하고 있으며 장애학생을 위한 첨단 곤두리 장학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북한에서 북한 사태가 벌어지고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면 한반도의 안정이 대단히 불안정합니다.
또한 청각장애 학생을 위한 수화 삽입 티비 강좌를 운영하는 등 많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장애 학생의 도움 요청은 양식을 작성해서 학교 홈페이지나 소속 지역 대학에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원 대상은 장애 등급 일에서 삼 등급인 중증 장애 학생과 기초생활수급자 대상 등 취약계층을 우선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학습을 도와줄 봉사자가 절실히 요구되고 있습니다.
특히 장애학생을 위한 도우미 제도를 운영하고 있으며 장애학생의 경우 소속 지역 대학을 통해서 장애학생 도우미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도우미를 통해 강의를 대필하거나 시험 대필, 대독 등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애학생 도우미로 활동하고 싶은 분들은 학교 홈페이지 또는 소속 지역 대학을 통해서 상시 지원 가능합니다. 지난 오월 일일 방송대 역사관에서 방송대 통합인문학연구소 초청 강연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강연은 세종대왕의 비전 공감 리더십이라는 주제로 열렸으며 박현모 한국학중앙연구원 세종리더십연구소 연구실장이 강연자로 나섰습니다.
요즘에 특히 우리 사회가 안타깝고 답답한 상황이라서 어, 세종대왕이라면 대체 우리나라를 어떻게 끌어가실 것인가, 이런 난국을 어떻게 하셨을까. 제가 번역을 먼저 말했습니다.
이번 강연에서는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뛰어난 왕으로 손꼽히는 세종대왕에게 배워야 할 점 중 특별한 리더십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외인과 야인이.
또한 우리 시대에 필요한 진정한 리더십에 대해 생각할 수 있었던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